어, 재밌었어요. 유상철 감독님이 기억에 남았어요.
유상철이가 나보다 연봉을 많이 받았던 적이 단 일도 없어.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잖아요, 그죠?
일 대 일이요?
근데 피파를 전혀 못했다고 하니까 실력이 줄었을 것 같은데 좀 덜 질 것 같아요.
<gasps> 진짜요? <laughs> 아저씨보다 못하면 접어야죠.
일단 E, S, D 요 세 버튼만 가지고도 잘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이. 꼭 누르셨으면 좋겠다. 게임이 더 어려울 것 같아요. 리빌딩보다.
그러니까 일승 해야죠.
답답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잘 지냈지? 잘, 잘 지냈지?
<laughs> 저희 이제 게임을 해야 되는데 연습하신다고 하고 안 하셨죠?
안 해도 돼.
<laughs> 역시. 한번 다시 짚어보고 갈까요?
호나우지뉴 외계인 진짜 스킬 축구를 보여줬던 선수였어.
네. 아.
플리플레 같은 거. 실제로 경기장에서 게임처럼 완벽하게 재현해가지고 나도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선수야.
오. 아.
감옥소 가가지고 막
<laughs>
정훈이 형 너무 어리게 나왔다 이거 또. 뭐야 이거?
<laughs> 근데 형이에요?
고필이야? 오메르 마르스? 야, 이건 얄미운 놈이었는데 원래.
왜요?
우리나라를 괴롭혔던 친구였잖아. 근데 진짜 잘해가지고 내가 여기 독일 뒀는데 진짜 빨랐던 친구야.
진짜요? 아.
이 시대 때 전 세계에서 제일 빨랐던 선수로 알고 있어.
아.
홍철, 가성비 갑. 내가 볼 때 역대급이야.
저 대한민국 스쿼드 맞추면 홍철 선수 무조건 껴요.
어. 그럼 넥슨 이렇게 만들어줘야지.
맞아요.
이 사람만 잘하면 돼, 이 팀은.
아예 공격 차단을 해야겠어요.
야,
<laughs> 진짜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공격수가 골을 못 넣어서 나가는거예요?
그걸 골키퍼 왜 나가는 건데? 골을 넣어야 축구를 할 거 아니야. 봤지, 영상?
아, 돌아오신 것만 봤어요.
한 삼만 명 관중들이 있어.
네.
딱 잡은 정상적으로 킥을 딱 해서 야유를 넣어. 한번 치면 환호성이 터져.
아.
난리가 나는 거야.
어, 근데 그런 말이 있어요. 이십 세기에 이십일 세기 축구를 했다.
아, 그랬지. 지금 다 따라하잖아.
진짜 골을.
근데 그 따라하는 거 잘해야 된다.
<laughs>
노예 가가지고 욕 뒤지게 먹었어.
그러면 저희가 일 대 일 한번 다시 붙어보시겠어요?
그러니까.
저 봐드려야 되죠?
어?
봐드려야 되죠?
태클은 뭐야?
슬라이딩은 A고 붙어서 하는 건 C 누르면서 뛰어오시면 돼요.
하, 골키퍼 김병지 good.
오, 역시, 역시.
김병지 good. 오케이.
와, 아웃.
김병지 good. 패스. 그렇지. 패스. W.
오.
뒤로 패스. 그렇지. 나가면 패스. 그렇지. 돌아서, 돌아서.
오.
헤딩이 D라 그랬지.
D요, D.
D. D. 골키퍼. 그렇지. 김병지 좋았어. 에이. 야, 야, 허공에 다니 말고.
어우, 쉣.
자,
한번 보자.
아, 그렇게 누르시면 넘어가요.
아, 아, 한번 보자.
어?
아, 가져가. 정훈이 형 옛날에 저러지 않았는데.
<laughs>
스루 패스. 상철아, 너 왜 그러니?
전반전이 끝나기. 끝. 우와.
와, 이 김병지가 이게 문제야.
<laughs>
게임에서 이런 골 안 먹거든. 공이 얼마나 왔는데 지금 이제, 이제 반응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
오.
봐준 거야?
약간요. 진짜 한 골 넣으시면 제가 선수 그냥 비싼 거 방출할게요.
쳐. 그렇지. 그렇지. 앞에. 그렇지. 앞으로, 안으로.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 골 넣으시면 선수 그냥 비싼 거 방출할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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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와, 나 진짜 깜짝이야.
요게 이제 재밌는 거나, 요게, 요게.
<laughs> 오.
오케이, 오케이. 와, 요거 한번 찬스였는데, 이제 알겠어. 조심해.
알겠습니다.
패스. 그렇지, 패스. 아, 야, 야, 일로 가야지. 어디 가냐, 홍철아. 너 진짜 왼발잡이잖아. 오른발 왜 차?
얼마 안 남았으니까 두 골만 더 넣겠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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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지금 네가. 나와야지, 나와야지. 하면 나와야지. 태클. 태클. 아.
음바페. 음바페.
아, 이거 이제 내가 조금 하면 할 것 같아. 그때부터 확실히 좋아졌지. 내 골.
어, 진짜 많이 늘으셨어요.
일단 팬들도 인정했잖아, 그지?
아.
인정 안 하시려나? 안 하면 말고 뭐.
<laughs>
목표가 있어야지, 열심히 하지.
그쵸?
난 일승 목표.
일 승이요?
어, 어.
이 대 이인데요? 저랑 같이 하는 건데?
안 돼?
전 자존심 상해요.
그래, 못하면 어떡할래?
못하면 아저씨 탓. <laughs> 아저씨 경기할 때 저한테 패스 주는 거를.
빨간색이 나야?
네, 맞아요.
오케이.
드릴게요.
어, 치고 가다고 드리블. A 간다, A 간다, A 간다, A 간다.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오, 오, 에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이.
아, 나갔어.
어, A 올렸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번 틀어봐봐. 진짜 A 주다니까?
제가.
어, 얘서 눌렸는데 왜 킥이 됐어? 태클 할까? 오, 얘, 얘 뭐야?
어, 뭐야.
기술이야, 이거? 골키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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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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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오케이.
네. <laughs> 헤딩.
D라고, D라고?
그. 아!
와우, 글리터야? 내 이성 못한다 그랬잖아.
아직 전반전 안 끝났어요, 아저씨. 갈 거예요.
해봐, 혼자 해봐.
자, 호나우두.
이씨, 이씨.
너 욕하지?
아, 욕할 뻔했는데 안 했어. 이씨, 이씨.
너
오! 어, 오! 오!
됐어.
오! 크로스 올려주세요. 아니! 아니!
아씨. A.
답답스 할 것 같아요.
E 눌리고 A 눌리면 같이 하면 안 올라가?
방향키를 설정을 하고, 네, A 누르고 바로, 어, 어, 죄송해요.
E 눌리고 해도 상관없는 거야?
<laughs> 나 시험 보이다가.
나한테 줘야지. 비었잖아.
네, 드릴게요.
그렇지. 그렇지.
S, S, 저 주세요.
눌. 아니, 올리려고.
아, 올리려고요? 잠시만, 저 아직, 잠시만, 저 아직 자리를 못 잡았어요!
아, 그래?
그게.
축구할 때는 보는데, 이거 <laughs> 게임할 때 못 보는구나.
<laughs> 전반전 끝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름 잘했어, 그지?
아, 네네. 네.
오케이, 가져가고.
여기 W를, 네.
아, 패스했거든? 또 내가 돌아가서 오버래핑 오면 가잖아.
네, 다시 드릴게요.
그렇지.
오, 네네. 그렇죠, 그렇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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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네, A, 네, A. 올려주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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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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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윙병지 드리블 한번 봐봐.
아!
발전했다, 우리가.
잠시만요. 막아야 됩니다. 굴리트, 굴리트, 굴리트. 누가 막을 거죠? 누가? 제가, 제가 마킹.
홍철. 오케이. 몸빵 좋았고. D.
잠시만요.
카프.
지양.
뺏기면 안 돼.
뭐야?
파울 아니야? 어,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아니. 아, 아니. 아, 아니. 아, 아니. 어, 다행이다.
오케이. 오이씨.
<laughs> 아니, 저.
똑바로 안 할래?
네.
야, 한 골만 넣으면 이기겠는데? 오, 우리한테 줘서.
오, 근데 쟤네도, 쟤네도 못해, 쟤네도 못해.
Thank you. 그치?
괜찮아, 괜찮아. 아, 아저씨!
아, 또 S자네.
쟤네도 못해, 쟤네도 못해.
그치?
괜찮아. 사건이 절로 나오네요.
샷건 요 하면 벌금이래.
어, 진짜요?
아따, 잠깐만, 잠깐만. 땀난다. 아, 잠깐만, 맞지?
<laughs> 제 쪽으로 방향키 따라붙으니까 짧게, 짧게.
오케이.
어, 오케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지금 나가, 나가고 있어.
오케이, 아이.
야, 뺏기면 큰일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 막아야 돼. 잘 막아야 돼. 어우, 씨, 나가면 안 돼.
잠깐만, 잠깐, 어, 아, 아저씨, 아저씨.
따라갈게, 내가.
아저씨, 어디 가세요? 아저씨, 어디 가세요?
골키퍼. 골키퍼.
어.
골키퍼. 아, 열받네. 이길 수 있었는데, 그지? 일단 오늘 안을 뛸게.
아, 잠깐, 호나우두가 왜 뺏어?
내가 뺐던 거 아니야?
팀킬하고 있었어요.
야, 괜찮았지, 오늘? 아, 이거 좀 하면 내가 볼 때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상.
네. 아, 진짜요? 그러면 다음 판부터 이기는 목표로 하겠습니다, 저는.
야, 이거 한 골만 안 먹으면 내가 볼 때 될 것 같은데. 오, 얘, 어, 얘 좀 하는, 오, 얘 자식 봐라.
아니, 아니, 아니. 이거.
파란 게 니지?
네네. 뭐야, 얘네 뭐 하는 거야?
네, 얘한테 붙을게요. 거, 거기 붙어주세요.
어, 나, 나.
거기 붙어주셔야 돼요.
와. 근데 굴리트가 너무 잘한다.
굴리트 안 쓰면 안 되는 선수.
굴리트랑 게임 안 뛴 게 후회되는구나.
저 위로 줄게요.
어.
뛰어가 주세요.
아, 이쪽으로 좀 맥혔는데.
아, 네, 이쪽으로 줬어요. 어?
아,
엑스맨이죠, 아저씨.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바로, 바로. 아저씨, 어디 가세요? 아래로 줄게요, 아래. 네.
그렇지.
네, 엑스맨입니다. 오호. 오호. D,
야, 이 굴리트가 진짜 좋은 애네. 어, 저 삑사리 맞았는데?
S, S. 네, 선수가 부, 아이고, 저희가 너무 선수를 올려놨나요?
아, 굴리트한테 몸싸움이 안 돼. 어우, 씨. 왜 이래 올려.
아, 또 먹혔어.
아.
바로 이렇게 붙잖아요.
아.
붙자마자 S를 눌러주세요. 아저씨 이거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실제 축구랑 좀 다르잖아요.
축구할 때 시야 보면 스물두 명 플러스 주심 플러스 벤치에 있는 선수들, 감독들, 심지어 가족까지 구경해서 다 보이거든.
진짜요?
근데 이거는 키보드 보니까
아, <laughs> 제가 봤을 때 수비가 이렇게 같이 붙어줘야 되는데
아, 알아, 알아. 어떤 건지. 화살표를 잘못하니까 따라가야 될 때 반대로 가는 경우 있더라고.
<laughs> 그러니까요.
그거는 근데 머리는 아는데 손가락이 반대로 움직이니까 그래서 적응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니까 이거 적응 한번 해볼게.
그러, 그러니까요. 아. <laughs>
그래 공식 경기 하는 사람들 게임을 좀 했던 사람들이죠, 다.
네, 필드에 나가서 아닐 수도 있어요.
야, 걔를 좀 골라봐.
그 제가 고를 수. <laughs> 어, 얘 날강도 쓰네.
그러면 못 지지.
아, 해봅시다. 화이팅!
자, 빨리 키보드 잡아.
네.
됐어. 패스 들어간다.
네, 네, 패스, 네.
어이, 아씨, 카보 왜 그러니?
괜찮아요, 아저씨. 괜찮아요. 오, 좋아요.
그렇지. 야, 어디로 줘?
네?
아, 이 또, 또 반대로 준다, 또.
네.
이제.
W, W 눌러주세요. 주세요.
아.
괜찮아요. 멘탈만 잡으면 돼요. 제 멘탈만. 어, 얘네 여기 으차, 으차 이러는데. 아.
다 실수하지, 그지?
멘탈만 잡으면 돼요. 제 멘탈만.
오케이.
됐다, 뛴다.
오케이. 네. 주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지.
오케이. 다시, 다시.
에이, 에이, 됐어.
네. 네. 네.
설마, 설마, 너 이래야 돼. 오케이, good. 야, 나는 역시 어시스트를 잘하는 거. 윙병지 맞네. 야, 비고 싶어서 비었겠니?
아니, 갑자기 싸워요.
어, 저기 사오. 아, 일성 한번 하자.
갑자기 욕이 나오는데? 드릴게요. 밑에, 네.
줘봐. 뛰면 뛰면 되잖아.
네.
A 줘? A?
아니요. 아, 네. 네. 잠시만요. 아직, 아직.
됐어?
네, 네.
접어?
지, 네, 지금, 네, 지금, 네, A, A.
다시 A, 다시 A. 그렇지, 그렇지. 반시골.
아,
아,
아저씨, 근데 얘네 싸워요.
적게 사오라 그래, 괜찮아. 내가 볼 때 얘들 이길 수 있거든, 우리.
네, 그럼요.
그렇지.
이거.
태클, 태클, 그렇지. 됐어. 됐고.
오케이, 바로 가.
호나우두 해봐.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몸통 박치기를 했는데요?
사이드야? 퇴장 아니야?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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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오케이! 야, 이겼을 때 이거.
이건 진짜 이겨야 돼요.
지면 안 돼, 이거 진짜 지면 안 된다.
바로 패스. 아.
아, 죽어 나갔는데 바로 연결했구나.
이거 안 돼, 이거 비었다. 오, 역시, 역시.
오, 김병지 good.
어, 진짜 좋아하세요. 오케이. 바로 갈게요, 네.
그래, 네가 해.
비었나, 비었나. 오!
오, 골, 골, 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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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뒤 눌렀잖아.
뭐야, 저 안 들어갈 줄 알았어요.
기가 막히게 때렸다, 이거 봐봐.
와! 아, 아.
야, 이 야, 나 진짜 이놈들.
흘렸어. <laughs> 왜 싸워, 얘들아.
주면 안 돼. 그렇지, 가, 뛰어. 올라간다, 드리블.
할게요. 네네네네.
됐어.
네, 아저씨 보여. 보여. 어, 아, 아깝다.
아, 어.
괜찮아. 저 이기고 있으니까.
야, 이거 먹으면 안 돼. 진짜 이거 먹으면 진짜 쓰러진다, 우리. 파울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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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진짜 잘 뺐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뺐어.
어, 뭐야, 이거?
뺐어.
어, 뭐야, 이거?
뺐어.
뭐야, 이거, 먹어, 이거. 어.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빨리빨리 한 골 더 넣자.
제가, 제가 진짜. 아!
아, 진짜.
야,
무승부 한 판에 다 진 거죠?
이게 내가 보니까 경기력이 좀 좋아진 것 같아. 근데 우리가 보면
경기력이요? 어딜
변화되어 오겠어. 팬들에게 약속합니다.
진짜 약속.
아, 진짜 약속. 지난번에는 약속 안 했잖아, 내가.
맞아요.
아, 진짜로. 아, 나 진짜 열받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진짜.
아, 나 진짜.
제가 약속을 하셨으니까 숙제 하나만 내드려도 될까요?
뭔데, 숙제가?
여기 나가시면 훈련센터에서 훈련 다 받아오시기.
응. 오케이. 근데 그거 진짜 하고 나면 진짜 잘해지는 거 맞지?
그나마 입히는 거죠.
오케이, 알겠어. 고등학교 졸업하고 난 이후에 숙제 처음 또 받았네.
아! <laughs>
현실이든 게임이든 팀에 내분이 생기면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경기보다 그 사람들의 대화가 더 궁금했거든요.
그런 때 있어야 되는데, 아, 그걸 못 잡아서
아니, 안 들어갈 것 같은 각도였거든요.
일단 D를 느낌 그대로 영 점 삼 초, 오 초 사이에 쫙 눌렀는데 그 감이 좋았어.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아, 뽀록 아니냐. 아니겠죠. 아닙니다.
때려라. 때려야 열린다.
방향키 때문에 좀 아쉽다.
단점이 있다면 제가 못할 수가 있잖아요. 어디로 가냐 그럴 때 아, 제가 흔들리더라고요.
행복한 축구를 하고 싶어요.
확실한 건 다음 주에는 늘었다라는 걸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게끔 제가 준비해 오겠습니다.